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유엑스링크 코인의 상장 폐지가 약 한 일주일 정도 남은 현재 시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상폐빔 관련된 내용, 상폐빔과 관련된 내용, 하락 이후에 너무 잠잠하기만 하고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상폐빔 다들 아시겠지만 인위적인 작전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작전 세력의 움직임이고, 이 작전 정보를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모두 입수해 왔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저희 구독자분들 남아있는 상폐빔 완벽하게 잡아가실 수 있도록 타점과 세력 정보 싹 다 잡아드리고 오픈해드리면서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이번 유엑스링크 상폐빔 진짜 역대급 상폐빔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전원 참여 가능하고 조건이나 뭐 비용 발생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조건 없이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전원 이 500만원 정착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 근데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원금부터 먼저 확보하셔서 유엑스링크 코인 상폐빔 정확하게 타점 파악하고, 특히 이번에 물려서 미처 대응 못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셔서 손실 줄이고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유엑스링크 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이 지금 현재 와서 뭐 유엑스링크 코인이 고점이 뭐 얼마까지 올라갔었고 그 이후에 뭐 하락이 나오고 있고 지금 뭐 바닥 차트 분석 의미 없어요. 차트 분석이 전혀 1도 의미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정말 중요한 거는 이 바닥 자리에서 지금 상폐빔이 나올 수 있냐, 그럼 나오게 되면 언제 나올 것이고 얼마까지 나올 것이냐가 핵심 포인트예요. 얼마까지. 자, 근데 이런 정보들을 사실 여러분들이 뭐 차트 분석한다고 대응을 통해서 뭐 이 상폐빔을 잡을 수 있는 거냐? 그렇지 않은 영역이 있죠. 왜? 상폐빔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업비트에서 가두리 양식 진행하면서 가두리로 진행하면서 작전을 펼치는 거기 때문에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맘먹고 어느 시점에 상승을 시킬 거냐, 상폐빔의 슈팅을 만들어낼 거냐, 그게 핵심 포인트인데, 즉 그 말은 작전 세력의 정보가 없이는 여러분들이 상폐빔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상폐 코인들 상폐빔 노리다가 수익 보려고 타점 좀 노리려다가 손해보고 물릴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 뭐 가타부타 길게 부연 설명드리는 내용도 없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유엑스링크 코인 완벽하게 대응하려고 하신다면, 특히나 물려있는 분들, 이번 급락에 미처 대응 못하신 분들은 딱 시간 일주일 남았고 그 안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기 위해선 이 작전 세력의 정보 파악이 필수다라는 겁니다. 자, 그것 말고 사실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없어요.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차트가 뭐 여기서 지지라인이다? 아니면 무슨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상폐빔 강하게 나올 거니까 버티셔라? 아니, 그런 뻔한 얘기 들으려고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이 유엑스링크 코인의 세력 정보를 싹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잠시 자료화면을 좀 보시자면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스트라이크 코인이죠. 상폐가 이제 유엑스링크 코인 전 마지막으로 상장 폐지가 됐던 코인이에요. 자, 이 상폐 코인조차 사실 정프로는 미리 정보를 입수를 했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상폐빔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렸다. 다들 손해보시는 분들 없이 120% 이상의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렸다라는 건데, 자, 흐름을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상폐라는 건 어때요? 여러분들 업비트에서 공시가 뜨지 않으면 개인 투자자들은 유엑스링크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될지 뭐 어떻게 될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근데 이미 이 작전 세력, 상위 10명의 세력들은, 이 고래들은 전체 유통 물량의 98%를 바닥에서 미리 매집을 해놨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유통 물량의 98%를 10명이 들고 있는데 그러면 유통 물량이 2%밖에 안 되잖아요. 2%. 이 세력들이 언제든지 슈팅 때리면서 150%, 200% 급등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제 조건이 형성되어 있었고, 개미들은 이런 정보가 없이 그러니까 급등 나오는 거 보고 따라 타다가 세력들이 목표가에서 물량 던지기 시작하면 그대로 물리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자, 유엑스링크 코인도 똑같아요. 모든 상폐 코인은 다 똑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뭐 유엑스링크 코인은 상폐라는 좀 특이한 케이스이긴 하지만 나머지 코인들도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흘러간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려면 지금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건 고래들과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투자해요? 뉴스 보고 차트 보고 투자를 하죠. 뉴스와 차트 보고. 근데 이걸로는 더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프로가 굳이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느끼시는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아, 이런 뉴스, 이런 차트 보고 뭘 얼마나 어떻게, 뭐 차트 분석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뭘 보고 투자를 하라는 거야? 지금 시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투자해서 수익을 볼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 돈 되는 정보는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세력 정보. 자, 뭐 비공개 락업 해지 일정, 시가 신규 상장 일정 등등, M&A 합병자료 코인 상폐 정보 등등, 이런 여러분들이 진짜 돈이 되는 정보는 절대 뉴스에서 알려주지 않아요. 비공개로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주포 세력의 정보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정보인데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었다. 언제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이전까진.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턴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잡아드린다. 자, 010-5434-6669번 2번으로 지금 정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이 유엑스링크 코인은 여러분들 시작에 불과해요. 시작. 여러분들 유엑스링크 코인 상폐빔 한번 잡고 나오면 투자가 끝납니까? 이거 나오면은, 이거 수익 보고 나오시면 투자 그만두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결론적으로 유엑스링크 코인 상폐빔 작업에서 수익 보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봐야 되는 게 핵심 포인트죠. 꾸준하게. 근데 꾸준하게 수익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돈 되는 이런 세력들의 정보를 꾸준하게 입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직 가상화폐 판에서 정프로 팀만이 유일하게 여러분들에게 꾸준한 세력 정보와 이런 락업 해지 일정이나 추가 신규 상장 일정이나 재단 협력 자료나 비공개 호재 자료들을 먼저 입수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세력 정보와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는 유일한 팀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꼭 문자를 남겨주셔야 정프로 팀이 확인하고 100% 무료로 이 유엑스링크 코인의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을 발송 처리를 해드릴 수 있다. 여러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방법이 뉴스나 차트 분석하는 방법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돈이 되는 진짜 정보에 여러분들의 피 같은 투자금을 투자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이번 지원금 이벤트 말씀드렸죠. 영상 앞단에 영상 시청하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500만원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 함께 도와드릴 건데, 뭐 제가 돈이 많아서 여러분들의 돈을 퍼드리려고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500만 원만 벌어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죠. 근데 이 500만 원 가지고 유엑스링크 코인 세력 타점 한 번만 잡고 나온다? 500만 원은 500만 원이 아니죠. 특히나 이번 상폐빔은 역대급 상폐빔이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이 500만 원이 4천만 원, 5천만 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정착 지원인 거고, 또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 정프로를 믿고 시작해도 되나, 정프로 믿고 시작했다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런 망설이면서 선뜻 시작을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 기회 다 날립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안 기다려줘요. 급등 나오고 차익 실현하고 나오면서 급락 나오면 끝입니다. 이 작전은 끝나는 거예요. 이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 타점 잡고 세력들이 물량 던지기 전에 미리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고민만 하다가 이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분들, 정프로가 진짜 보다 보다 답답해서 준비해온 이벤트입니다. 이 500만 원만 먼저 받아보시고 이걸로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내 투자금 또 투자했다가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때문에 시작을 혹시나 못하시는 거라면 이것만 가지고 시작해서 진짜 정프로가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인지, 정프로가 이 세력 정보가 진짜 세력 정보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 뭡니까? 직접 여러분 두 눈으로 확인하시는 건데, 고민만 하다가 기회 날리실 바에는 이 500만 원 지원금 받아서 시작해라. 뭐 제가 수익도 못 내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면 지원금으로 시작했다 그만두셔도 되는데, 저도 바보가 아니죠. 뭐 돈이 뭐 썩어 문드러지는 것도 아니고 수익 못 낼 건데 뭐 지원금 드리면서 뭐 지원금 지원해드리면서 정프로랑 시작하라 그런 멍청한 말 안 해요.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릴 것도 없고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부터 신청 남겨주신 분들 100% 무료로 100원짜리 비용 하나 발생 안 합니다. 유엑스링크 코인의 세력 정보 실시간 대응 전략 500만원 정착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 신청을 남겨주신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진짜 돈이 내는 주포 세력 정보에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 팀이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